어, 인테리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작업입니다. 어, 사십팔짜리 합판이에요. 사십팔짜리 합판을 대고, 어, 이거는 유리를 댄 겁니다. 안에서 밖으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유리를 예, 대서 이렇게 지금 계속 작업하고 있고요. 이 천정으로서는 지금 전, 전선, 전기선을 지금 빼고 있습니다. 전기선을 싹 싹 빼고 있어 저 안까지 지금 관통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laughs> 어, 강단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합판, 합판을 양쪽으로 대고 이렇게, 에, 투바이투로 하는 거예요. 여기는 보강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보강을 해주고요. 어, 쭉 하고 여기 사십팔짜리 합판 두꺼운 걸 댑니다. 이렇게 지금 계속, 어, 작업, 인테리어 작업을 지금 말끔하게, 에, 계속 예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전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전기 작업은 안전에, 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예, 리드선이라 그죠? 이 리드선을 가지고 이렇게 뺀 거예요. 이게 있어야 지금 전기선을 갖다가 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기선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호스를 사용해서 전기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세 선이 들어가죠. 그래서 세 선 들어가서 이렇게 구멍을 뚫은 곳에서 천정을 해서 쫙 끝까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여기 전기선 위에서 이렇게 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전기입니다. 전기를 갖다 이렇게 해서 어, 스위치 원 하나, 또 스위치, 예, 여기에 지금 달라 그래요. 두 개. 예, 계속 이제 인테리어를, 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